다음으로 볼 문제는 15번 문제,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함수 fx에 대해서 gx를 다음과 같이 정의했을 때 limit x가 3으로 갈 때 gx는 g3 빼기 1일 때 g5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먼저 이 극한식을 살펴보게 되면 3으로 갈 때 극한값하고 함수값인 g3까지만 같다면 연속이란 표현이 되는데 g3이 아닌 g3 빼기 1하고 같으므로 극한값과 함수값이 서로 다르다는 표현이므로 3인 지점은 불연속인 지점이 돼야 되고 gx가 불연속인 지점은 바로 fx가 0인 지점에서 이루어지므로 따라서 x가 3인 지점은 fx가 0을 만족하는 gx의 불연속점이란 걸 먼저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거는 gx는 x가 3에서 불연속이 돼야 되므로 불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fx가 0이 돼야 돼서 f3은 0이라는 식을 먼저 확인하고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제 식에 그대로 넣어보게 되면 limit x가 3으로 갈 때 gx의 식, gx의 식은 fx분의 fx 더하기 3, fx 더하기 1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이걸 계산한 값이 g3의 값, g3의 값은 fx가 0을 만족하는 경우에 나타나는 값이므로 f3은 0을 만족하므로 그때 g3의 값은 3이 나올 테고 그럼 3이 나왔으므로 3 빼기 1 하면 이걸 계산한 게 2가 되어야 된다는 극한식을 이제 계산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극한을 계산하는 데 있어서 일단 분모는 f3이 되므로 분모가 0이 되므로 이 극한값이 수렴하기 위해서는 분자도 0이 되어야 되는데 분자의 식에 3을 대입해보면 f6 곱하기 f3 더하기 1이 되는데 이 값이 0이 되어야 되는데 f3이 0이므로 이걸 계산한 값은 1이 되므로 따라서 f6이 0이라는 식을 한 개 더 얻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그러면 f3이 0이고 f6이 0이란 걸 이용해서 fx의 식은 최고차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이므로 3도 근이 되고 6도 근이 되고 나머지 한 근은 모르기 때문에 그 값을 k라 둘 수가 있는데 이렇게 구해진 fx의 식을 직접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limit x가 3으로 갈 때 fx, 지금 구해진 fx를 직접 대입하면 x-3, x-6, x 더하기 k가 될 테고 그리고 fx 더하기 3은 x자리에 모두 x 더하기 3을 대입하면 x, x 빼기 3, 그리고 x 더하기 3 더하기 k, 그리고 뒤에 있는 식은 Fx 더하기 1이라고 그대로만 적어 놓겠습니다. 대입하지 않고. 이 상황에서 이제 0분의 0꼴에서 0이 되는 요소가 약분되고 3을 직접 대입해버리면 분모는 마이너스 3, 3 더하기 k가 될 거고 분자는 3, x자리 3을 대입했으므로 6 더하기 k, 그리고 f3은 0이 되므로 f3에다가 1을 더하게 되면 1. 이렇게 계산한 극한식의 값이 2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3을 약분한 상태에서 분모를 곱해줘서 넘어가게 되면 6 더하기 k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k라는 식을 얻게 되고, 그러면 3k는 마이너스 12, k는 마이너스 4라는 값을 얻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fx의 식은 k가 마이너스 4가 나와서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6, x 마이너스 4로 볼 수가 있고, 그러면 문제에서 구하라는 G5의 값은 5는 fx를 0으로 만들지 않은 값이므로 따라서 위의 식을 통해서 계산하게 되면 G5는 F5분의 x자리에 5를 대입했으므로 F8, F5 더하기 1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그러면 값을 계산해 보면 F5, x자리 5를 대입하면 2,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1이 되고, 그 다음에 8을 대입하게 되면 5, 2, 4가 될 테고, f-5의 값은 여기서 구했듯이 마이너스 2가 되므로 마이너스 2에 1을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약분을 통해서 값을 계산하게 되면 정답은 20이 나오게 됩니다.